네비게이토 소책자 시리즈, 기도 응답을 받는 방법, 막연한 희망에서 견고한 확신으로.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 마음이 낙심되고 내 기도가 정말 하늘에 닿고는 있는 걸까 하는 의심이 들었던 경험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에 따르면 기도는 구하고 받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솔직히 우리의 기도 생활은 구하고 받는 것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그저 구하고 바라는 것에 가깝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응답에 대한 확신 없이 그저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어쩌다 기도가 응답되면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깜짝 놀라곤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제리 브릿지즈의 책, 기도 응답을 받는 방법은 바로 이 문제를 다룹니다. 이 책은 우리의 기도 생활을 막연한 희망의 영역에서 견고한 확신의 영역으로 옮겨줄 실제적인 원리들을 제시합니다. 저자는 응답받는 기도를 물고기를 많이 잡는 훌륭한 낚시꾼의 모습에 비유합니다. 낚시를 못하는 사람은 그저 운이 좋기를 바라며 아무 곳에나 낚싯대를 던집니다. 하지만 훌륭한 낚시꾼은 시간을 들여 물고기의 습성을 연구합니다. 물고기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먹는지, 언제 입질을 하는지를 알고 거기에 맞춰 미끼를 쓰고 낚시를 합니다. 그는 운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따라 낚시를 하기에 많은 고기를 잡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기도에 기쁘게 응답하시는지 그분이 성경을 통해 알려주신 응답의 원리들을 배우고 따라 기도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놀라워하는 방관자가 아니라 응답을 당연하게 여기는 동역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응답받는 기도의 세 가지 핵심적인 조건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말을 붙입니다. 그러나 저자는 이것이 기도가 끝났음을 알리는 신호나 의미 없는 주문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훨씬 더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저자는 자신이 네비게이토 선교회의 재정 책임자로서 은행의 대출을 받으러 갔던 경험을 예로 듭니다. 그가 네비게이토 선교회의 대리인으로서 기관의 사업을 위해 돈을 빌리러 갔을 때 은행은 기관의 높은 신용도를 보고 아무런 문제 없이 돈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가 제리 브릿지즈라는 개인의 자격으로 돈을 빌리러 갔다면 은행은 그의 개인적인 상환 능력과 담보를 꼼꼼히 따져 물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공로나 자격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런 신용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인 자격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그분의 무한한 공로와 신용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그분의 일을 위하여, 즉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예수님의 목적과 일치할 때 우리는 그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줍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주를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 말씀은 절대적인 보증수표와 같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우리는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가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시간을 들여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분별한다면 더 적게 기도하고도 더 많은 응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성경에 이미 명확하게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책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전 승인된 기도 제목들이 성경에 많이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의 기도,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한 에베소서 삼 장에서 바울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에서처럼 우리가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해달라는 기도 역시 명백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위해 이러한 성경적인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 이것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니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라는 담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책임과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기도 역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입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잘 양육하기 위한 인내와 지혜를 구하는 것, 직장인으로서 맡겨진 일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감당할 능력을 구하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이란 단순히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을 넘어 그분이 내 기도에 응답하실 능력이 있으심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과 경험의 한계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 믿음의 중요성을 설명하기 위해 구약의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는 아람 군대에게 포위된 사마리아 성의 이야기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내일이면 식량이 풍족해질 것이라고 예언했을 때 왕의 한 장관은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라며 비웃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상식에 갇혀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구원을 눈으로 보기는 했지만 그 축복에 참여하지는 못하고 백성들에게 밟혀 죽고 말았습니다. 불신은 우리를 하나님의 응답으로부터 단절시킵니다. 다른 하나는 예레미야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나라가 곧 멸망하여 포로로 잡혀갈 것을 예언한 예레미야에게 그 땅을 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완전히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순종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고 물으시며 당신의 전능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뛰어넘어 응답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실지를 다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그분이 응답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인지행동치료라는 심리치료 기법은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지배하는 왜곡된 핵심 믿음을 찾아내어 그것을 건강한 믿음으로 바꾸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거야라는 우리의 불신이라는 핵심 믿음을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과 뜻에 합당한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며 그럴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다라는 성경적인 핵심 믿음으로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기도가 막연한 희망에서 견고한 확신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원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나의 공로가 아닌 예수님의 이름의 권위를 의지하여 그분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는 것. 둘째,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것. 셋째, 나의 경험이 아닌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원리들을 따라 기도할 때 우리는 비로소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는 주님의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 현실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삶을 위한 적용과 실천. 일. 기도의 동기 점검하기. 현재 당신이 가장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제목 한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궁극적으로 누가 가장 영광을 받게 될지 정직하게 자문해 보세요. 만약 그 기도의 중심에 나 자신의 만족이나 유익이 더 크다면 하나님, 이 기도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의 방향을 재조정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성경적인 기도로 기도하기. 이번 한 주간 다른 사람이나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 당신 자신의 언어로만 기도하지 말고 이 강의에서 언급된 성경 구절들을 직접 소리내어 읽으며 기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친구를 위해 기도할 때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그 친구의 이름을 넣어 읽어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당신의 기도가 더욱 깊고 풍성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삼. 믿음의 근육 키우기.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실 수 있을지 그 방법이 전혀 보이지 않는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 저에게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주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으심을 믿습니다. 라고 선포하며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과거에 당신의 삶이나 성경 속 인물들의 삶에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을 한두 가지 떠올려보며 그분의 신실하심과 능력을 의지하는 믿음을 훈련해 보세요.